그래도 이 슈퍼레이스에서 쉽게 만들 수 없는 이 기록들을 강창원 선수가 만들어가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번 라운드 역시 강창원 선수의 응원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텐데요. 자, 현재까지는 1분 35초 701의 기록과 함께 2위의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자, 표준관 선수도 한번 새롭게 기록을 만들어냈고요. 자, 한상명 선수가 94번이네요.
네.
홍인표 선수.
자, 홍인표 선수의 왼쪽 앞 프론트 쪽이 지금 뭔가 파손이 된 듯한 모습인데요.
네.
자, 약간 지금 그렇죠? 자,
지금 그 휠하우스에 지금 범퍼 빠져나온 것 같은, 네.
빠진 것 같아요. 네, 빠져 있네요. 자, 이런 부분들을 지금 피트에 들어가서 해결을 하고 다시 나와야 될 것을 보여줍니다. 자, 거의 대부분의 선수들이 지금 피트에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요. 홍인표, 김성배, 정인 선수 그리고 송경도 선수까지 이 4명의 선수만이 있습니다. 자, 9분 정도 남겨진 상황. 자, 아직까지 송영진 선수가 냈던 기록은 깨지지 않고, 아, 여기서 또 한 번 흔들립니다. 자, 선수들이 또 가장 어렵게 느껴진다는 이 코너에서 좀 휘청거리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오늘 이 용인 쇼코스가 결코 쉬운 코스가 아니기 때문에 선수들에게는 기존과 달리 굉장히 이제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 또 날씨가 또 예상은 했습니다만 엄청난 폭염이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오늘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결코 쉽지 않은 레이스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본래 이런 날씨에서 뭐 작년에도 나이트 레이스를 했습니다만, 아, 정인 선수 올라왔어요. 13위권까지 올라왔습니다. 이 정도까지 덥지는 않았었거든요. 근데 올해 정말 뜨거운 날씨를 보여주고 있고, 특히나 선수들이 경기하기에도 트랙 온도가 55도까지 치달으면서 이 예선전을 풀어나가기도 상당히 좀 부담스러운 날씨입니다.
아, 지금 홍인표 선수가 거의 코스를, 네.
네, 혼자 쓰고 있죠. <laughs> 자, 이렇게 되면 좀 더 기록이 앞당겨져야 됩니다. 자, 과연 홍인표 선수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8분 정도 남아있는데 여유롭게 트랙을 빌린 듯한 모습이에요. 자, 김현일 선수까지도 다시 한번 트랙에 나왔습니다.
자, 이제 홍인표 선수가 이번 랩에서 기록을 얼만큼 당길 수 있을지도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이율 선수는 1분 36초 050, 지금 3번 그리드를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율 선수는 이 배터리 매니지먼트 관리상 이 폴 포지션이 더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뒤쪽 그리드를 좀 갖고 가겠다라는 전략을 보여줬었는데, 지금 본인이 생각한 그 전략 그대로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되면 이율 선수가 이번 라운드에 또 다시 한번 또 연승도 한번 기대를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송영진 선수 다시 한번 나왔습니다.
1분 35초 516. 자, 송영진 선수의 기록이고요.
자, 뭐 지난 라운드에 이 배터리 관리 언제 배터리가 모두 소진되는지 선수들마다 시점들이